미스터트롯 진에서 트롯대전 엠씨까지 임영웅 역량 플러스 팬 지원 덕분. 미스터트롯 진으로 방송가 화제의 중심에 선 임영웅이 지난 이십팔 일 티비조선 이천이십 트롯 어워즈 생방송 엠씨에 발탁됐다. 이미 바람과 구름과 비에서 카메오 출연으로 연기력을 입증받은 임영웅은 가요, 연기, 예능, 광고 등을 넘어 엠씨까지 도전하며 자신의 활동 범위를 방송가 전 영역으로 확장하고 있다. 이천이십 트롯 어워즈는 대한민국 트로트의 역사를 재조명하고 트로트 스타들의 무대를 즐길 수 있는 시상식 겸 페스티벌로 오는 시월 일일 오후 열 시경 경기도 고양시 일산 킨텍스 칠 홀에서 열리며 티비조선을 통해 생방송된다. 트롯 어워즈 제작진은 임영웅이 이천이십 트롯 어워즈 개최 소식에 발벗고 나서줘 고맙고 든든한 마음이라며 모두의 성원과 기대에 부응할 수 있게 최선을 다해 준비하겠다고 말했다. 임영웅의 활동 영역 확장은 본인 기량이 뛰어난 점도 있지만 팬들의 지원 사격이 뒷받침된 결과로 풀이된다. 최근 매니지먼트를 담당하는 뉴에라 프로젝트 측의 임영웅 홀대 논란, 사랑의 콜센터 측의 낚시성 편집 등으로 팬들의 불만이 커진 바 있다. 뉴에라 프로젝트 공식 인스타그램 해시태그에 임영웅이 제외됐을 뿐 아니라 티비에스 라디오 출연 뒤 찍힌 현장 사진에서는 임영웅만 제외됐다. 이어 십육 일 방송됐던 사랑의 콜센터에서는 황윤성과 듀엣으로 꾸몄던 데스파시토 무대가 가사 선정성 등을 이유로 통편집된 바 있다. 팬들은 힘들게 준비한 무대를 유튜브로 단독 공개하는 것에 대해 댓글로 불만을 표하기도 했다. 이에 임영웅의 팬들은 임영웅 사랑해를 네이버 실시간 검색어 순위 상위권에 삼 위가량 올리는 등 엄청난 팬덤의 화력을 보여줬다. 뉴에라 측은 이후 정식 사과문을 팬카페에 게재하며 후속 조치를 약속하며 사건을 일단락했다. 사랑의 콜센터 측도 방송을 앞두고 데스파시토라는 곡이 선정성 높은 가사로 인해 청소년 유해물질로 분류되어 방송에 부적절하다는 심의 의견을 듣고 부득이하게 본 방송에서 제외하게 됐다며 모든 편집이 완료된 이후 심의 의견을 듣게 되는 방송계의 절차에 따라 방송 직전 방송이 부적절하다는 의견이 전달되어 시청자분들께 별도 공지를 내지 못한 점 양해 부탁드린다 고 사과했다.